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어, 행사 현장 물품 보관 서비스 기획한 GigStash입니다. 네, 먼저 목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팀 소개, 두 번째 프로젝트 기획, 세 번째 프로젝트 과정, 네 번째 개인 구현 영역, 어, 다섯 번째로 프로젝트를 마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팀 소개 있겠습니다. 네, 팀장 성다영, 팀원 성, 정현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기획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행사장에 가서 짐 보관으로 힘들었던 경험을 토대로 이제 이동식 짐 보관 서비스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어, 서비스명은 어, 무대를 뜻하는 gig과 쌓인 물건들을 뜻하는 stash를 더한 합성어입니다. 음, 어, 관리자 시스템이 없을 때 이제 이런 문제점들이 예측이 되었습니다. 네, 저희 프로젝트 목표는 현장 직원과 관리자들의 편의성을 위한 서비스를 목표로 하였습니다. 관리자 페이지는 대시보드, 행사 관리, 예약 관리, 모니터링 이렇게 네 가지로 기획하였습니다. 기사 페이지는 main home, 나의 급여, my page 세 가지로 기획하였습니다. 페르소나 설정은 관리자 페이지, 기사, 아, 관리자 그리고 기사, 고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시스템을 목표로 했습니다.
다음 이어서 프로젝트 과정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로고는 Pretendard bold체로 이제 선명한 블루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신뢰성 있고 깔끔한 이미지를 주었습니다. 저희 폰트는 한글로는 Noto Sans, 영어로는 Pretendard를 사용했고요. 메인 컬러는 짙은 남색, 그리고 푸르, 서브 컬러로는 푸른 계열의 컬러와 회색을 사용했습니다. 저희 Tailwinds는 화면과 같이 디자인 시스템을 사-, 했습니다.
다음은 component 카드들입니다. 저희 구조는 화면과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주요 일정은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요구사항 명세서입니다. 정보구조 설계입니다. 저희 디자인은 상단에 있는 비즈니스 모델과 하단에 있는 사이트들을 참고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저희 마인드 맵입니다. 저희 기술, 주요 기술 스택과 개발 환경 및 협업 툴은 다음을 사용하였습니다. 저희 레이아웃이고요. 완성된 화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어서 개인 구현 영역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네, 개인별 구현 영역에서 저는 로그인 페이지, 메인 대시보드, 행사 관리, 예약 관리 이렇게 네 가지를 구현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관리자 기사 로그인 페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로그인 폼에서 사용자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각 권한에 맞는 화면으로 이동되도록 하였습니다. 네, 관리자 메인 대시보드입니다. 기본 레이아웃은 사이드바 내비게이션과 사용자 정보 dropdown, dark mode를 구성하였고요. 어, 사이드바는 주요 메뉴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toggle 형태로 구성하고 대시보드, 예약 관리, 행사 관리, 모니터링 메뉴를 배치하였습니다. 어, 다크 모드는 이제 야간이나 어두운 환경에서 눈의 피로를 덜 줄여줄 수 있게 추가하였고요. 사용자 정보는 사용자 정보 dropdown을 하여 사용자 정보를 확인하고 이제 로그아웃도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음. 대시보드 좌측 상단에 공지사항이 있는데 이제 여기서 공지사항 플러스 버튼 눌러서 공지사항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화면처럼 공지사항 modal이 뜨게 되고요. 이제 제목과 내용, 내용, 작성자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필드와 이제 등록 버튼으로 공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추가된 공지사항은 더블 클릭하여 이제 수정과 삭제가 가능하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 다크 모드는 이제 눈에 띌 수 있게 원색의 카드들과 그래프들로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행사 관리 페이지입니다.
어, 좌측에 우, 아, 좌측에 월별 캘린더 조회에서 월별로 행사 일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캘린더 상단에는 이전, 다음 달, 그리고 오늘 일자로 이동할 수 있는 버튼을 배치하였고요. 어, 상단 좌, 아, 좌측에는 이제 월별 총 건수를 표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캘린더의 진행 사항을 표시할 수 있도록 색상별로 구분을 해주었고요. 음, 아래에는 범례를 표시하여 이제 좀 명확하게 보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행사 목록에서는 이제 검색 필터를 이용하여서 이제 필요한 정보를 조회할 수 있도록 했고요. 정렬 테이블 속성명 오른쪽에 이제 정렬 기능을 배치하여 오름차순, 내림차순 조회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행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상세 정보를 조회할 수 있고요. 이제 다음과 같은 모달이 뜨게 됩니다. 어, 상태, 행사 상태를 이 드롭다운을 누르면 출발, 취소, 완료 등 상태를 변경을 할 수 있고요. 이제 종료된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간색 안내 문구를 띄어서 주의사항을, 주의를 강조하게, 강조하였습니다. 이제 행사 취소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제 색상 변경을 하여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은 예약 관리 페이지입니다. 예약 현황을 이제 상단에 예약 현황을 카드 형태로 배치하여 이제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하였고요. 이제 조회 조건에서 드롭다운이랑 키워드 입력을 통해서 이제 조회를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오른쪽 초기화 버튼을 누르면 조회 조건이 초기화되고 초기화가 됩니다.
네, 저는 관리자 모니터링, 기사 메인 페이지, 나의 급여, 마이 페이지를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모니터링입니다. 모니터링에서는 주요 지표로 매일 확인하는 핵심 데이터를 카드로 배치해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형별 매출, 사이즈별 비율은 차트를 배치해서 직관적으로 확인 가능하게 했습니다. 어, 피크 타임 분석은 시간대별 이용량을 라인 차트로 시각화해서 직원 배치 계획에 활용 가능하도록 했고요. 아래의 지역별 배송은 배송량을 카드 색상 농도를 다르게 한 heatmap 형태로 구성하여 집중 지역을 한눈에 파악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기사 메인 페이지입니다.
어, 기사 메인 페이지의 상단 영역에는 당일 운전기사가 이동할 장소와 시간을 간단하게 표시하여 바로 알아볼 수 있게 했고요. 그리고 아래에는 카카오맵으로 이동 전에 위치를 미리 확인 가능하도록 하고 장소 보기 버튼을 누르면, 아, 클릭하면 주차 장소의 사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잔여 예약으로 진행 상황을 숫자로 명확하게 표시해 빠르게 확인 가능하도록 하고 옆에는 이제 보관 접수 시 큐알 스캔과 수동 검색 두 가지 방법으로 예약을 조회할 수 있게 했습니다. 가장 하단에는 마-, 오늘 일정으로 당일 예약의 상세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나의 급여 마이 페이지입니다. 어, 나의 급여에서는 급여 상세 페이지에서, 어, 월별 조회로 수입을 한눈에 확인하고 일별 클릭으로 세부 내역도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최근 육 개월 급여 내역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지급 금액 카드를 두었습니다. 우측에 있는 부분이 이제 마이 페이지인데요. 이제 상단에는 내 정보 조회를 하고 이제 변경을 할 수 있는 카드를 두었고, 하단에는 내 근무 일정을 날짜별로 확인할 수 있는 카드를 두었습니다. 다음은 시연이 있겠습니다. 네, 메인 관리자 페이지의 대시보드입니다. 행사 관리 페이지입니다.
다음은 예약 통계, 예약 관리 페이지입니다. 다음은 모니터링입니다. 네, 기사 메인 페이지입니다. 급여 상세 페이지입니다. My page입니다. 네, 이어서 프로젝트를 마치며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Vue Router로 역할 기반 인증과 Piano로 전역 상태, 상태 관리법을 배웠습니다. Tailwind 씨에스에스로 dark mode와 반응형 디자인을 적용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쉬운 점은 Firebase를 이용한 실시간 데이터 동기화를 구현하지 못한 점이 가장 아쉽습니다. 공통 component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것 같고 다음에는 초기에 component 설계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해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관리자 페이지에 더 다양한 데이터 시각화와 필터링 기능을 추가하고 싶습니다. 예약 관리 시스템을 더 직관적으로 개선하고 사용자 경험을 높이기 위해 애니메이션과 interaction을 더 추가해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차트 제이에스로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카카오맵 에이피아이로 지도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어떤 정보를 먼저 보여줄지 고민하면서 사용자 관점에서 생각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어, 아쉬웠던 점은 반응형 대응이 부족했고 큐알코드 스캔 기능은 카메라 접근만 가능하고 실제 기능은 어려웠습니다. 다음엔 초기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하여 완성도 있게 만들고 싶습니다. 어, 앞으로도 여러 가지 차트 효과나 유아이 디자인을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직접 만들어 보면서 어떤 게 더 편리한지 계속 테스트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